하야방송 뉴스입니다. 호남 중부지역 정견 발표에서 할 말은 한다, 소신 있는 발언을 하며 총회 개혁을 할 수 있는 인물로 주목받은 윤익세 목사. 팔월 삼십일일 열린 서울 서북지역 정견발표 현장에서도 사이다 발언을 하며 총대들이 총회를 향해 갖고 있던 묵은 체증이 시원하게 내려가도록 했습니다. 먼저 윤익세 목사는 현 총회가 모두들 문제가 많다고 하지만 대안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며 그 이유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먼저 운을 뗐습니다. 그러나 윤익세 목사는 그동안 총대로 약 십사 회 정도 활동해 오면서 총회 내에서 어렵다는 일, 총회장 총무해임 규정제정연구위원회 위원장, 총회결의 시행방해자 조사처리위원회 위원장, 총회재판국 재판국장 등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남들보다 비판받을 수 있는 자리, 공격받을 수 있는 자리에서 일을 진행해 오면서 소위 말하는 내공이 쌓인 것입니다. 윤익세 목사는 아직까지도 총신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다며 총신 문제를 제일 잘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현 총회장이며 총회장이 이 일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조력하는 자로 학교를 잘 알고 학교법을 잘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윤익세 목사는 칼빈대학교 기획실장, 대학원장 등 다양한 보직을 역임한 경험이 있기에 총회장을 도와 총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적임자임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현 총회가 모두들 한결같이 하는 말은 문제가 많다고 말합니다. 아무도 대안은 제시하지 않습니다. 그 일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 총회의 총대로 약 십사 회 정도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십사 회 동안 나오면서 제 연력을 잠깐 보셨겠지만 제일 어려운 일들만 맡아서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총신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 총신 문제를 제일 해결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현 총회장님이십니다. 그러면 그 총회장님을 보필을 잘해야 되는데 학교를 아는 사람이어야 되고 학교 법을 아는 사람이어야만이 바르게 보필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육군 장교 출신입니다. 부관 출신이기도 합니다. 또 칼빈 대학교에서 기획실장, 대학원장, 뭐 모든 보직은 다 역임을 했습니다. 이 총신 문제 정말로 제가 우리 총회장님을 돕고 우리 서기 목사님을 도와서 정확하게 내년도에는 해결할 수 있는 방안 해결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총회가 시급히 해결해야 할 문제로 행정 부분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총회 행정을 두고 윤익세 목사는 힘 있는 사람에게는 좋은 행정이지만 힘없는 사람에게는 의미 없는 행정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윤익세 목사는 행정은 힘 있는 누군가의 특권이 아니라 누구든지 평등한 대우와 바른 행정을 누릴 수 있도록 행정 절차와 가이드라인을 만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힘 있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행정이 하루하루 빨리빨리 지급되어지지만 힘이 없는 분들에게는 서류가 일 년이 다 되어야만이 넘어옵니다. 저는 현 재판국 국원입니다. 아, 올 삼월 달에 올려진 서류가 결과적으로는 넘어오지 못하고 기각되고 또 그것이 다시 올라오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 총회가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서기가 되어진다고 하면 저는 분명한 계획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겠습니다. 첫째로, 행정은 공평하게 힘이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똑같이 똑같은 시간에 처리되도록 행정적으로 제가 만들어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회 내에서 어려운 자리에서 다양한 일을 하며 바르게 한다는 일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너무나 잘 안다며 그러나 그 어려운 일, 총회장과 서기 목사님을 잘 섬기며 바른 행정을 만들 수 있도록 기회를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